150, 170, 다리 길이 맞추기리.
콧물이 나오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저희 새로운 거예요. <laughs> 새롭게 연구 좀 해봤어요.
<laughs>
<laughs> 마음에 드시나요?
항상 발전하는 사람이 돼야 되니까.
그럼요, 그럼요.
발전이 먼저다. <laughs>
저희 또
발전하는 사람, 발전이 먼저다. <laughs>
4차 산업. 여러분 이런 거 다 아시죠? 미국 연간 GDP 성장률.
GDP 성장은 내가 제일 잘 알지.
<laughs> 전문이잖아.
퍼센트의 함정에 빠지지 마라.
아, 좋아해 나 그런 거.
절대 안 빠져, 절대 안 빠져. 오늘은 저희
댓글 읽기 <laughs> 해보려고 해요. 너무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.
너무 많아가지고 감당이 안 돼서 그 중에 진짜 엄선해가지고 몇십 개만 하기로 했어요, 진짜.
네네. 네네네.
그러면 한번 Here we go.
Here we go.
<laughs> 자, 가장 먼저 누구 거를 읽어볼까요? 아, 저희 그 처음 역사적인 날 첫 댓글 달아주신 김초코찐빵님.
김초코찐빵님인데 지금 닉네임을 변경하셨어요.
네.
저희가 절대 김초코찐빵님을 기억했던 게 아니에요. 그냥 워낙에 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첫 댓글이라
착해서 그래, 착해서 그래. 그냥 착해서 너무 사람이 좋아. 아유, 지겨워 진짜.
기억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.
그럼.
권꼬무님.
제가 읽을까요?
네, 읽어주세요.
이 언니들 너무 웃김. 계속 영상 올려주세요. 170 언니 세상 작게 생겨서는 웃을 때 너무 웃기고, 150 언니 앞머리 훔쳐버려 존귀탱 이라고 올려주셨네요.
175님 세상 작게 생겼대요.
세상 작게 생겼대.
웬일이야. 너무 감사해요.
정말 작게 생긴 게 소원이었거든요.
작게 생긴 소리 나 한 번도 못 들어본 것 같은데.
<laughs>
너무 감사해요. 너무 좋아. 감사해요. 그리고 150원이 앞머리 훔쳐버려 종이같아요.
그래서 앞머리 훔쳐버려 존귀탱. 저 요즘에 머리에 굉장히 너무 슬퍼졌었는데 지금 머리 잘라버렸어요.
보여드려, 보여드려.
지금 다 밀어버렸어요. 보이시나요?
이거 이렇게.
이거는 그리고 기다려봐.
자, 그 다음 댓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앞머리 훔쳐버려 존귀탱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.
김초코찐빵 나 왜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권꼬무님
가져가세요.
가져가세요.
<laughs> 제발 가져가세요.
자, 그 다음에
희저님.
김희저님께서 올려주셨네요. 읽어주세요.
크크크크크크크크크. 채널 이름이 인디언 이름 같아서 뭐지? 하고 들어왔다가 웃고 가요. 크크크크크. 두 분 다 약간 누구 닮았는데 하고 생각해보니 키 크신 분은 배우 윤소희님 조금 닮으신 것 같고 키가 작으신 분은 배우 박진주님 닮은 것 같아요. 둘 다 존예. <laughs> 참고로 박진주 5조 5번 들음.
5조 5번 들었어요.
넌 언제 봐도 대가리만 떠다니는구나.
근데 윤소희는 진짜 닮았다. 뭔가 제가 옛날부터 닮았는데 누구 닮았는데 계속 얘를 안 10년 동안 누구 닮았는데 이랬는데 그냥 모른 채 잊고 살았는데 윤소희였어 그게. 아, 너무 신기해.
저 윤소희 한 두세 번 들어봤어요.
예쁘네요.
감사합니다.
저는 진짜 박진주 5조 5억 번 들어가지고.
무엇보다 웃고 가요라는 말, 너무 <laughs> 감사하네요. 저희가 웃음을 드렸다니.
그니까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리고 저희 또 팬이 한 명 있어요. <laughs> 저희 첫 영상 일본 계란 샌드위치 후기에 댓글 달아주신 거고요.
네요.
읽어주세요.
윤소영님, 돈이 아깝다? 저도 그 기분이 뭔지 느껴보고 싶네요. KTX 대신 무궁화호 타고 비즈니스 대신 이코노미 얼리버드로 구매하는데 돈 없어서 그런 게 아닌 거 다들 아시죠? 어린 시절 할아버지와 삶은 계란 먹으며 <laughs> 기차 타던 추억 때문에 의리로 다들 무궁화호 타잖아요. <laughs> 여행 기분 조금이라도 일찍 맛보고 싶어서 싫어도 굳이 얼리버드 특가로 구매하는 느낌 아니까. <laughs>
저희랑 약간 다르시다. 저희는 <laughs> 아니 할아버지랑 삶은 계란 먹으면서 기차 타셨구나.
그냥 KTX 타. 응.
저는 비행기 타고 다녀가지고 <laughs> 잘 몰라요.
아, 맞아. 그렇게 삶은 계란 먹어본 적이 없어.
마치 저희랑 공감대를 형성하고 싶으신 건 알겠지만 죄송하게도 저희는 잘 모르겠네요.
왜냐면 진짜 돈이 많아서. 무궁화 뭐야? 뭐 기차란 얘기겠지 뭐.
그러겠지? 이게 있는지 모르겠다.
KTX도 저는 진짜로 집에서 카드 끊겼을 때 KTX <laughs> 카드 몰라 나 그런 거.
아, 이거 쫄아서 어떻게 타. 얼리버드? 얼리버드가 뭐야? 몰라. 일찍 일어난 새 이렇게 해가지고 일찍 예약하면은 좀 싼가 봐. 근데 저는 별로 관심 없어가지고 관심을 둘 필요가 없어서 저는 워낙에 아무리 늦게 일어나도 항상 비즈니스 클래스 탈 수 있기 때문에.
나 웃는 것도 난 모르겠고.
<laughs> 우리 late bird네, late bird.
진짜 난 진짜로.
<laughs> 아무튼 감사드리고요, 소영님.
감사드립니다, 소영님. 열심히 사세요.
네, 화이팅!
<laughs> 그리고 이거는 저희 다이소 가발 후기에 달린 댓글인데 윤소영님?
윤소영님께서 <laughs> 저 팬이야 이분은. 우리 만약 3년 동안 기안84 가발 늘 하루도 빠짐없이 괄호 열고 소개팅 플러스 클럽 등 괄호 착용하고 3억을 지급받는다면?
너 3억 있는데 내가 왜 지급받아?
그러게. <laughs> 이분은 약간 <laughs> 죄송하지만 저희랑은 다른 걸로.
아니 근데 나는 보통 이런 거를 좀 악조건을 준 다음에 돈을 준다고 하면은 좀 거대 액수를 부르지 않나요?
3조?
최소 3조.
3조? 3경?
3회.
그 정도? 제가 한 3경이면 좀.
아무튼 지급 안 받을래요 그냥.
네네.
소영님 감사합니다.
형님 기안84 가발 늘 빠짐없이 하루도 빠짐없이 착용하시고 3억 꼭 지급 받으세요.
<laughs> 감사하긴 합니다. 3억 받은 아니 그냥 계좌번호 불러주세요. 제가 드릴게요. <laughs>
두 개나 <laughs> 달아주셨어.
윤소영님께서 2개를 달아주셨어요. 읽어주세요.
저희 메이크업 챌린지 영상에 달아주셨고요. 두 개나 더 달아주셨네요. 윤서영님, 크크크크크 150C 간이 안 좋은 사람 같아요. 크크크크크 다음엔 150C 스타일대로 170C 화장해줘요. 크크크. 그 다음 댓글 윤소영님 또 <laughs> 크크크크크 원장 나임 원장 <laughs>
원장 나임. <laughs>
크크크크 원장님 말이 다르잖아요.
네.
너무 착하셔.
감사합니다, 소영님.
저희 팬이에요, 저희 팬. 저희 팬 1호 1호.
아유, 자, 저희가 사실은 댓글 너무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다 읽어드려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이쯤 할게요.
네. 다 읽으려면은 한 3주? 3주는 <laughs> 걸릴 것 같아가지고.
3주는 적게 걸릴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좀 시간 내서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
네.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
감사합니다.
사랑해요. 안녕.